JYP 분석입니다. 오늘 시장에서 JYP 8.3% 하락해서 마감을 했는데요. 45,800원으로 최저가를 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JYP 지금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해야 되는지 세력들의 마디와 함께 메이저 분석을 통해서 세력들의 흐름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화면 오른쪽에는 저희가 세력들의 움직임이 포착된 종목들을 바로 매수해서 수익이 날 수 있도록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아침에 C사이트라는 종목을 매수 문자를 보내드리는 것이 있고요. 그럼 이렇게 종목명과 매수 구간, 목표가와 함께 우리가 봐야 될 포인트가 무엇인지를 말씀을 드립니다. 이렇게 매수 문자를 보내드린 다음에 목표가까지 돌파를 하게 되면은 목표가에 돌파했다라는 것을 문자 드리는데요. 카티스라는 종목, 오늘 다 나간 종목입니다. 카티스라는 종목 목표가 돌파입니다. M83 목표가 돌파입니다. C사이트 목표가 돌파입니다. 이렇게 문자가 나가게 되고요. 그럼 이 목표가 돌파 문자를 받으신 분들은 바로 수익 실현을 하시면 되겠죠. 수익 실현하고 나서 이렇게 수익 난 내용을 저희에게 인증을 보내주고 계시는데요. C사이트, 카티스, M83 이 세 종목을 통해서 오늘 하루 동안 42만 8천원, 42만 4천원의 수익을 내신 분이 인증을 하나 또 주셨고요. 또 다른 분께서는 카티스와 M83을 통해서 하루에 96만원의 수익을 내신 내역을 저희에게 보내주셨습니다. 이렇게 여러분들도 수익에 동참을 할 수가 있는데요. 지금 안내되고 있는 번호로 급등이라고 답장만 해주시면은 바로 종목에 대한 내용과 함께 교육 자료도 발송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모든 것은 무료로 이루어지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보내주시면 됩니다. 인공지능에 대한 프로그램도 무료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인공지능 프로그램 사용하는 방법과 함께 JYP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종목명을 넣고요. 보면은 신규로 지금 JYP를 매수하려는 분들에 대한 의견이 나옵니다. 지금은 부적절합니다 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하면 안 된다는 뜻이죠. 메이저들의 매도세가 크게 확대되는 중이므로 투자 주의합니다 라고 나오고 있고요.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매도를 준비합니다. 아닙니다. 단기적으로는 47,700원을 이탈하면은 매도한다. 일단은 지금 매도에 대한 시그널이 나왔죠. 보유하기도 애매한 상황, 그리고 신규도 들어가면 안 되는 상황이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자, 주요한 가격대, 지지를 해줘야 될 가격대가 사실은 47,800원 선 이 구간을 깨고 내려왔기 때문에 46,800원 이 구간도 이미 깨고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JYP 보유하신 분들은 조금은 주의를 하셔야 되는 구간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메이저 분석을 통해서 메이저들은 어떤 식으로 JYP에서 움직임이 있었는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면은 오전보다는 매도세가 좀 줄어든 것을 볼 수 있지만은 그래도 여전히 JYP에 대해서 긍정적이지는 않은 파란색 선으로 표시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력들의 가격대인 이 골드라인 구간 밑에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JYP에 대해서는 세력들이 부정적으로 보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정리를 해서 말씀드리면은 JYP는 현재 세력들이 계속적으로 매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신규나 보유하기로는 굉장히 좋지 않은 가격대이다 이고요. 현재 시그널이 좀 바뀌었네요. 요거 부분은 좀 체크를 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만약에 보유하고 계시다라고 한다면은 이제는 저항 가격인 47,800원을 돌파하는지를 확인하자라고 나오는데, 아마 이 부분은 세력들의 매도 흐름이 장 막판에 가서 조금은 안정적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이런 분석이 나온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그래도 안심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매수를 고려하고 계신 분들은 조금은 기다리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JYP 주주분들께서는 굉장히 많이 힘든 상황이실 텐데요. 이렇게 힘들게 고생하지 마시고 저희가 보내드리는 무료 문자를 통해서 함께 수익 실현에 대한 기회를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모든 것은 무료로 진행되고 있고요. 다만 영상을 만드는 스태프들을 위해서 영상에 좋아요와 함께 구독을 아직 안 하셨다면 구독과 알람 설정까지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